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실패한 그리고 항상 거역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왜 다시 언약을 맺어 주셨을까 하는 그 이유를, 그리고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은혜를 주셨는가? 왜 말할 수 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는가? 우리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아멘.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뜻을 알아야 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우리가 성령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제는 내 마음대로, 내 육신이 요구하는 대로, 우리 육신의 소욕이 있죠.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사는 존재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그 뜻을 좇아서 성령께서 요구하시는 내용대로 살아야 하는, 그리고 사는 자들이 진짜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로마서 8장을 보니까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정반대라고 그랬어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한다. 여기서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에 있는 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마음도 없고 할 능력도 없는, 전혀 예수님을, 성령님을 따라가지 않는 그 상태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 그런데 만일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정반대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성령의 소욕이 있고 그 성령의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그 길로 행하는 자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날마다 깨닫고 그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본분이죠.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친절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아주 귀한 그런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여. 아주 많이 나오는 아주 중요한 본분이죠. 하나님이 그것을 요구하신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경외하다라는 말은 두려워하다라는 의미죠. 그런데 그냥 단순한 공포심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알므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두려워하는 것이죠. 하나님으로서 두려워하는 것. 그것이 경외함인 것입니다. 반드시 필요한 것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알 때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 우리의 행동이 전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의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갔을 때 가지셨던 염려가 있었죠. 너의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잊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기억을 해내지 못한다, 존재를 알지 못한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한다는 의미였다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그들은 하나님을 존재적으로는, 다시 말해 지식적으로는 아는 자들이었습니다. 왜? 제사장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마음대로 동침하고 백성들이, 성도들이 바친 그 제물을 마음대로 갈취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경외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고 하나님을 업신여긴다. 모든 인생의 문제가 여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안다고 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가르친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실상으로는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에요. 시편 128편 1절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의 길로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경외해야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다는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훈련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보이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큰 존재로 여겨지는 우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주권을 항상 인정하는 습관과 훈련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크신 분이 되셔야 되는 것이에요. 원래는 가장 크신 분이시죠. 근데 그렇게 인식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고 그렇게 생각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크신 존재가 되실 수 있도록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것을 요구하신다. 그것이 되어야 그 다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이렇게 됐어요. 하나님이 그것을 요구하신다. 그냥 도를 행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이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크신 존재가 되실 때예요. 나의 소유보다 하나님이 크시고, 나의 상황보다 하나님이 크시고, 나의 생명보다 하나님이 크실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행할 수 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부르세요. 여러분, 시험하시다, 하나님이 시험하신다, 무슨 뜻일까요? 그 상황이 전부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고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 하나님이 그것으로 무엇인가를 이루신다. 그게 시험이죠. 그러니까 그 상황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시험을 주시나요? 네 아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이게 시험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이 주저하지 않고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하나님이 지명하시는 그 산으로 출발하죠. 거기에 도착해서는 나무를 벌려놓고 번제를 태워버릴 그 나무예요. 그 나무 위에 독자를 올려놔요. 결박해서 올려놔요. 묶어놓는다. 나무 위에 올려놓는다. 그 아들을. 결박이 된다. 그 뜻이죠. 그리고 칼을 잡고 아들을 잡으려고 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사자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이 무엇을 증언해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사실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자가 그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나 이렇게 시험하시지? 나에게 왜 이러한 어려움을 주시지? 그 상황, 염려, 의심, 불평이 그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한 발짝도 모리아산으로 나아갈 수 없어요. 그의 마음을 지배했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야 순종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이 모든 것을 포괄하는 것이 세 번째 요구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 그리고 순종함, 그것을 포괄하는 요구. 세 번째가 그를 사랑하며인 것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 사랑이 포함된 것이고 사랑 안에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의 도를 행하는 것도 당연히 사랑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건 사랑이에요. 그 모든 요구를 포괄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구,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함.
신명기의 주제이자 모든 율법의 핵심. 신명기 6장 5절에서도 너희는 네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율법의 핵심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어떻게 요구하시고 어떻게 그 사랑을 하나님이 이루시는가, 그게 구원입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서 사랑을 이끌어내시고 창조해내시고 이루어내시는 것, 그게 구원이에요. 예수를 믿으면 천국에 간다 하는 그 단편적인 사실이 아니라 그 장구한 구원의 모든 경륜과 역사와 우리의 인생과 모든 고난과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을 만들어내시는 것이 구원이에요. 사랑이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왜 우리를 불러주셨으며 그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그 나무 위에 결박되게 하셨는가? 무엇을 만들어내시려고 그렇게 하셨는가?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의 모든 행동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기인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동인되어서 모든 하나님의 행위가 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독생자 아들을 주셨는가? 우리 요한일서 4장 10절 말씀인데요. 읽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사랑은 여기 있으니, 다른 곳에는 사랑이 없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에요 그랬어요. 우리는 사랑을 원체 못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사랑을 할 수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게 바로 죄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이에요. 그 사랑이 무엇입니까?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주신 것이 사랑이에요. 그 아들을 내어주신 것, 그 아들을 나무 위에 결박해 주신 것, 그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알고 있을까요? 신명기 1장 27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사 아모리 족속에게 우리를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셨도다, 이렇게 원망하는 내용이 바로 그것이었어요. 우리를 미워하신다. 우리에게 물도 안 주고 먹을 것도 제대로 안 주고 아모리 족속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를 넘겨 멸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미워해서 넘겨주려고 우리를 인도해 내신 하나님이시다. 자기 멋대로 생각을 해요. 내 인생에 조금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생기면 하나님의 사랑부터 의심하는 것이 우리가 아닌가. 하나님이 미워하신대요. 무엇이 사랑인지를 모른다는 것이에요. 그냥 내게 어떤 자원이 없고 양식이 없고 돈이 필요한데 돈이 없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내용인 줄로 아는, 항상 거꾸로 아는, 무엇을 주신 것이 사랑인지를 알지를 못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원망하죠. 사랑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사랑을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 뭐가 가장 커요? 돈이 가장 크죠. 상황이 가장 크죠. 내가 가장 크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순종을 못한다는 얘기예요. 이 짤막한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정말 우리는 그 요구를 깨닫고 그 길로 가고 있는지를. 하나님의 사랑은 그의 아들을 화목제물로 보내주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거꾸로 이해하면 안 돼요. 그 복음을 알 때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내 형편이 아닙니다. 내 상황이 아니에요. 내가 생각하는 그 무엇이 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실 것을 주실 때, 하나님이 판단하셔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그 무엇을 주실 때 그게 사랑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사랑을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정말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요구하신다는 것이에요. 이거는 너무나도 놀라운 사실이에요. 사랑을 요구하신다. 얼마나 자기 자신을 낮추셨는가 하는 것이에요. 사랑을 요구한다? 어떤 자리예요, 여러분? 사랑을 요구해 보셨어요? 그건 쩔쩔매는 자리입니다. 내 권력으로 안 되는 자리예요. 윽박질러서 사랑이 나오나요? 안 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데요? 하나님 어떤 분이신데요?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사랑을 요구하신다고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 자체가 얼마나 크신 사랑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그 모든 세상 피조 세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고, 오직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이 만드신, 흙으로 빚어내신, 그리고 그 안에 생기를 넣어주신 그 인간들의 사랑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어떻게 사랑을 요구하세요? 우리가 지금 신명기 계속 살펴보고 있잖아요. 항상 여호와를 거역했던 사람들이에요. 항상 그들은 목이 곧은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등을 돌렸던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무엇이간데, 나라는 존재가 무엇이길래 나의 사랑을 요구하시나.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존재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낮추신 것이고, 자기의 권력으로 안 되는 그 자리로 들어가신 것이고, 그 사랑이 이루어지기까지 오래 참으시는 그 자리로 들어가신 것이고, 그 어떠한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사랑하시는 독생자 아들 예수를 내어주시는 그 자리로 들어가신, 당신께서 낮아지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있어서 사랑이란 세상 만물보다 크고 당신의 죽음보다 큰 것입니다. 그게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 복음을 아는 자들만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또한 이 세상 만물보다 하나님이 크시고 나의 생명보다 하나님이 더 귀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우리 남은 생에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마음이 되고 우리 뜻이 되고 우리의 힘이 되어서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뜻을 성령 안에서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